자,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Dark Shrine 이라는 스팀에서 나온 신작 공포게임입니다. 이제 일본 신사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룬 공포게임 같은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let's go. Collect three bells in Torii Tunnel. Offer them to the altar. Outside Torii, she will chase you faster. 음, 여기서 뭔가 찾아야 되나봐요. 종을 찾아야 된다고 하네. 근데 뭐가 쫓아오는 게 있나봐. 뭔가 어, 많이 어둡거든, 지금? 뭐가 따라오나? 딱히 뭐가 보이진 않았는데. 여기 고양이 상 같은 것도 있고. 이게 엄청 특이하다. 약간 완전 터널처럼 돼 있는데 신사가 약간 미로 같네. 그리고 저기 뭔가 보인다? 약간 분홍색 마법진 같은 게. 저거 뭐지? 제단 같은 건가 여기가? You need to offer up three more bells. 아, 그 종을 세 개를 모아야 여기를 통과할 수 있나 봐요. 그런데 종이 어디 어디 있다는 거지? 이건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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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근데 뭐 갑자기 브금이 어? 이거 일단 종이 여기 있다. 종 하나 모았어요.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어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쫓아오고 있었어. 튀어. 일단 여기다 받치는 건가 봐. 근데 지금 귀신이 쫓아오고 있거든요. 아, 좋아. 없어진 것 같고 이제 이 브금이 들릴 때 쫓아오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일단 이 터널 밖으로는 웬만하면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밖으로 나가면은 좀 더 빨리 쫓아온다고 그랬거든? 보니까. 여기가 생각보다 넓다. 여기서 어떻게 찾지? 야, 또, 또 쫓아온다.
일단 다행히 연결이 다 돼 있어가지고 막힌 길은 없는 것 같거든요. 어, 저기 종 있다. 좋아요. 이제 종을 하나만 더 모으면 되는데 뭔가 가까이 있는데 지금. 귀신아 가라. 응? 아, 깜짝이야. 뭐야, 뭔데. 아니, 갑자기 새가 새가 뜬금없이 튀어나오네. 아, 뭔가 지금 가, 뒤 가까이 온 것 같거든? 음이 가까이 들리는 거 봐서. 아, 죽겠는데 잘못하다가. 아, 그만 따라와. 언제까지 쫓아와. 이제 길도 그지같이 돼 있어가지고 다행히 막힌 길은 없긴 한데 한번 뒤를 보고 싶긴 한데 지금 뒤돌아보면은 뭔가 잡힐 만한 거리일 것 같단 말이야. 야, 근데 이거 은근 구경이 어, 아, 그만해라. 아, 진짜. 아, 대체 뭔데. 귀신 쫓아오고 있는데 계속. 아, 쫓, 계속 쫓아오긴 하는구나. 아, 이게 웬만하면 뒤, 뒤돌아보면 안 되겠다. 아니, 근데 중간중간에 갑자기 튀어나온 애는 뭐지, 대체? 뭔가 좀 가까워진 것 같다? 갑자기? 야, 그리고 길이 좀 복잡하네. 생각보다. 좀 넓어가지고, 길이. 그리고 얘가 느린 것 같으면서도 은근히 빨리 쫓아오는 것 같아. 얘가 그 빨라지는 구간이 있나, 얘가? 느려지는 구간이랑?
아, 그만해. 어? 아, 진짜. 아니, 근데 대체 뭘까? 아니, 뭐가 저렇게, 어? 빠른 속, 빠른 속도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아, 좋아. 아, 쫓아오고 있긴 하네요, 귀신 아직. 일단 저기 그 분홍색으로 가려면 그 제단에 뭔가를 받쳐야 되는데, 제단에 이거 종 세 개를 받쳐야 되는데, 오, 찾았어요, 일단. 좋아. 이제 제단으로 가면 돼요. 제단이 어딨냐는 거지, 대체? 내가 길을 <laughs> 정확하게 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여기로 지금 갈 순 없거든요. 저거를 이제 열려면 이 종 세 개를 어떤 언덕에 있었는데, 그 제단 같은 게. 아, 우선 귀신 얘가 좀 그만 쫓아왔으면 좋겠는데. 어? 정말 끈질기네. 어, 여기 맞는 것 같다. 언덕에 있었거든, 아까? 좋아. 여기다 받치면 되겠죠? 좋아요. 어, 귀신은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맞아, 맞아. 아직 쫓아오고 있어, 저기. 아, 이거 그럼 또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진짜 소리 소문, 아니 뭐냐. 엄청 조용하게 쫓아오네. 열받게. 아, 길 찾기가 좀 어려울 텐데, 이거. 아, 근데 얘 약간 순간이동하는 것 같지 않아? 아까 저만치도 쫓아오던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열받네. 응? 이쯤 되면 또 원숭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아니, 계속 뜬금없이 원숭이가 활보를 하는데. 여기였나? 뭔가 느낌이 여기 같기도 하고.
어, 맞는 것 같아. 분위기가 아까랑 다른데? 갑자기 밝아졌어. 아닌가? 아, 여기 원래 시작 지점이었나? 잠시만. 여기가 시작했던 부분은 아닐 거야. 맞네. 이게 엔딩이네. Thank you for playing. 아니. 아니야, 그럼 아까 끝난 거였어? 아, 아쉽네요. 일단 이렇게 엔딩을 받고, 그러니까 엔딩은 뭐 신사를 탈출해서 뭐 날이 밝았다, 뭐 그런 엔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끝내기 아쉬우니까 귀신 얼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귀신이 저기 오고 있거든요. 한번 봅시다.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끝난다고? 잡히면? 아, 뭐 그러면 Dark Shrine 뭐 정말 짧고 정말 애매했던 게임이었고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좋아요.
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